내가 힘들다 보면 금전이 따르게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내가 금전으로 고민을 하게 되는데, 이런 분들 그렇다고 해서 다 힘들진 않아요.
음, 음.
그러니까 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예, 소띠분들.
이번에는 소띠분들의 2021년도 하반기 기준의 운세입니다.
네,
자, 먼저 25세입니다.
25세 정축생분들, 저는 그 정축생분들한테 올해, 내년, 내후년까지 꼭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면, 생각대로 진행을 해라 이거예요.
정축생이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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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어, 어, 네.
망설이지 말고, 팁을 준다 그러면 한 9월, 10월생 분들, 좋습니다.
네. 아, 요걸 꼭 참고하시고요.
예.
다음은 37세 을축생입니다.
네. 을축생 37, 어렵다 이런 분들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, 25세처럼 <laughs> 판단에 쉽게 할 수도 없는 나이예요.
네. 아, 네.
왜냐면 중요한 나이고 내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시작은 아니지만 지금 거의 중간 단계에 들어가는 나이대잖아요.
네네네, 맞아요. 네. 그렇죠. 이제 막 시작해야 되고 고생해야 될 나이죠.
예. 내 인생에, 내 삶에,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때예요.
네. 음,
그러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37세 분들 힘내시라고 저는 이제 말해주고 싶고요.
음,
올해, 내년 솔직히 조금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다 보면 내가 힘들다 보면 금전이 따르게 돼 있어요.
네. 예. 음,
그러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내가 금전으로 고민을 하게 되는데, 이런 분들 그렇다고 해서 다 힘들진 않아요.
음,
그러니까 좀 이제 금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
네.
종교가 이쪽으로 이제, 좀 믿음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을 꼭 받았으면 좋겠어요.
있으신 분들은. 네네네. 자, 다음은 49세 계축생입니다.
네, 계축생분들, 이런 분들도 이제 고생은 이제 몇 개는 안 남았어요. 예, 이제 내년이 되고 내후년이 되면 이런 분들도 괜찮은데, 보면은 이별 어떤 이런 거에 좀 고충을 겪는 시기이지 않을까.
네. 이별이요. 어이구.
그러니까 인연법에 대한 상처들 이런 것들이 조금 있지 않을까.
네. 아, 혹시 뭐 부부간의 이혼수라든지 혹은 뭐 직장 상사와의 이제 이런 헤어짐이라든지, 어, 어,
그렇죠. 그렇죠. 어떻게 보면 <laughs> 그것도 이동수가 될 수는 있지만 인연법 이런 거에 대한 상처들이 조금 많은 시기라고 저는 보여져요.
네. 다음은요, 61세 마지막 신축생입니다.
신축생분들 이분들도 아마 작년 올해 좀 힘드셨을 거예요.
네.
뜻하지 않은 인간의 구설도 많았을 것이고, 어떻게 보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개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
네. 네.
관재, 구설. 근데 이게 올해에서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내년까지 가면 안 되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나마 내년이 되면 어떤 변화가 좀 있으니까 힘내시라고 좀 말해주시죠.
어떤 포인트를 잘 캐치를 해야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하나만 더.
자, 이제 뭐 잘 풀어갈 수 있는 포인트라기보다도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, 특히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떤 입설이나 구설이 관재에 시달리다 보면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.
네. 네네네. 그렇죠. 신경 쓰니까.
거기에 따른 뭐 송사에 따른 어떤 비용도 들어갈 것이고, 그러다 보면 이걸 피해가야 되잖아요.
맞아요. 네네.
분명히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.
음.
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비가 오는 뭐 어떤 뭐 비바람처럼 이렇게 뭐 피한다고 피해지는 게 아니니까 그런 부분들을 상의를 잘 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땐 분명히 관재 같은 거는 피해갈 수 있다고 봐요.
음.
예.
그렇습니다. 자, 오늘도 선생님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에도 재밌는 콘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.
네. 네, 고맙습니다.